좋아해, 음악 감상, 클래식을 좋아해서 저희 집에 이제 오디오 세트가 좀 괜찮은 게 이제 있게 됐었어요. 그래서 이제 병이 이미 이렇게 많이 중해졌을 때, 깊어졌을 때 저희 집에 정말 힘든 몸을 끌고 사모님과 또 이렇게 몇 분들하고 저희 집에 와서 또 그 정말 저희 집 방문은 그게 마지막이었네요. 그렇게 함께 음악 감상을 하고 이런 또 그 마지막 저희 집 방문이 있었고, 또 그리고 항암 치료하느라고 아산병원에서 11번의 그 항암 치료를 받을 때 병원에 가서 뵌 게 마지막이네요. 정말 중학교 깎아준 그 머리를 가지고 그 힘든 그 신음, 그 고통, 아픈 그 신음, 그 고통을 신음소리도 내지 않고 그 참는 그런 모습이 너무 마음이 굉장히 그날 돌아오는 발길이 무겁고 그랬거든요. 그게 저한테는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여기에 오시게 된 거는 전도사님과 그 어떤 각자의 그 만남과 또 어떤 그런 추억과 기억이 있어서 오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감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그 친구여를 저 노래 정말 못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오로지 그냥 전도사님을 생전에 그 우리가 함께했던 그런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그냥 반주도 없이 그냥 좀 불러보겠습니다. 뭐 가사가 맞을까 틀릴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냥 함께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 우수지 자매가 이제 그 반주를 해서 함께 다 같이 또 그 친구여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